안녕하세요. 로열티비 열입니다. 아, 진짜 리트 보시느라 너무 고생 많으셨어요. 지금까지 불안한 시기를 많이 보내셨을 텐데 앞으로에 있을 면접이나 자기소개서의 준비 기간은 사실 리트보다는 조금 마음 편히 준비하실 수 있고 어느 정도 가만히 되다 보니까 그렇게 부담스럽지 않으실 거라고 생각이 돼요. 그래도 그러면은 사실 제일 궁금한 게, 저는 그랬거든요. 도대체 언제 쉬지? <laughs> 라는 생각이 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은 리트를 끝내고 나서 거의 한 달 정도에 아무것도 안 하는 시간을 보내거나 아니면 여행을 가거나 이러신 분들이 있지만, 혹시 자기가 지금 영어 성적이 만들어지지 않은 분 같은 경우에는 저는 이 시기 때 영어를 준비를 하셔야 된다고 생각해요. 한 2주에서 길게는 한 달 정도의 시간을 잡으시고 영어 성적 향상을 위해 노력하신다면은 정말로 도움이 많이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지금 오늘 시험이 끝나고 나시면 아마도 성적을 확인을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빠르게 자기가 지원할 수 있는 학교를 한 3개 정도를 확정을 지으세요. 그런 다음에 자기가 정말로 영어 성적이 필요한가 라는 거를 확인을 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어떤 거를 더 준비를 하면 좋을까, 그리고 어떤 거에 초점을 맞춰서 자기소개서를 작성해야 되는가를 확인하는 시간을 가지시는 게 바람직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은 과연 이렇게 확인한 자기소개서를 언제까지 완성하면 될까요? 제가 추천해드리고 싶은 기간은 바로 8월 말이에요. 이 8월 말에는 공동입설이 준비되어 있거든요. 이때 만약에 자기의 자기소개서에 초안이 준비되어 있다면 전부 다를 이렇게 보여드리면서 첨삭을 해달라고 하는 거는 사실 현실적으로 불가능하겠지만 한 3문장 정도에서 4문장 정도의 주요 문장을 뽑아가지고 이러한 내용이 들어가게 되는데 과연 어떻게 비춰질 수 있는지, 그리고 어떠한 역할을 할 수 있는지를 교수님께 여쭤보게 된다면 충분히 자세하게 설명을 해주실 수 있고요. 만약에 문제가 되는 문장이 있을 것 같다라고 예상이 되어진다면 이 시기를 절대 놓치시면 안 돼요. 그때 가져가서 확인을 하시고 그리고 자기소개서를 작성해 나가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이렇게 되면 이제 9월이 찾아와요. 빠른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미 면접 스터디를 준비를 하시고 이렇게 인원을 모아서 어떻게 진행할지의 방향까지 잡아두시는 분이 많다고 알고 있어요. 하지만 대다수의 분들은 한 9월 중순에서 초경에 시작을 하시는 경우가 많고요. 저도 사실 9월 초쯤에는 시작을 하는 거를 추천드리고 싶어요. 사실 요즘에는 면접 자체의 비중이 많이 높아지고 많은 분들이 면접을 정말 철저하게 준비를 해가시다 보니까 면접에서 탈락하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러한 경우를 예방하기 위해서라도 정말 면접을 좀 철저히 준비하시는 거를 추천을 드리고요. 면접 스터디 구성이라든지 면접 스터디에서 어떤 방향으로 공부를 해나가야 되는지는 차츰 영상을 통해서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시기 때 저는 개인적으로 저도 사실 잘하지 못했지만 헌법 기본권론을 인강과 그리고 교재를 통해서 제대로 공부하는 거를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사실 로스쿨생들도 많이 공감을 하실 거예요. 로스쿨에 와서 민법과 헌법, 형법 때문에 정말 많은 시간을 투자하다 보니까 헌법을 제대로 공부할 수 있고 그리고 많은 시간을 투자할 수가 없는 상황이 반복이 되는 것 같아요. 그런 상황에서 사실 면접 때 기본권이 정말 많이 도움이 되거든요. 그리고 그것에 관련된 이야기를 하게 되면은 좋은 점수를 받을 수도 있고요. 이런 상황에서 정말 이 시기가 딱 기본권론을 공부하고 들어가기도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정말 거창한 거 아니고요. 기본권론이 생각보다 분량도 작고 내용도 적어가지고 그 부분을 공부하고 가신다면은 정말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그렇게 해서 면접을 준비를 하시다가 10월 둘째 주 정도에 이제 서류 제출 기간이 다가옵니다. 이전에는 당연히 스터디원들이나 아니면 지인들을 통해서 정말 많은 첨석을 받으셔야 돼요. 정말 10번 이상의 첨석을 받고 많은 사람들에게 보여주신 다음에 문제점들을 하나하나씩 개선해 나가는 시간을 가지셔야 되고요. 서류가 제출이 끝나고 나면은 이제 본격적으로 면접을 준비하는 시간이 다가옵니다. 거의 한 3주에서 한 달 정도의 시간밖에 남아있지 않다 보니까 이 시기 때는 저 같은 경우에는 거의 일주일에 5일 이상, 한 6일 정도의 면접 스터디를 진행을 했었고요. 이러한 것들이 뭔가 불안감을 덜어주거나 아니면 자신의 면접 스킬을 높이는데 커다란 영향을 미쳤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준비가 되신 상태에서 이제 11월이 되시면 이제 면접을 보시게 돼요. 11월 둘째 주, 셋째 주에 지금 예정이 되어 있는 것 같고요. 학교마다 조금 다를 수 있지만 대개 모든 학교들이 비슷한 시기에 면접을 보니까 이 시기가 끝나면 정말 이제 행복한 2주가 찾아옵니다. 물론 이렇게 결과 발표가 나오기 전에 불안한 마음도 있지만 확실하게 쉬실 수 있는 기간이에요. 이때는 사실 뭐가 잡히지 않거든요. 공부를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요. 물론 엄청나신 분들은 이때 선행을 하시면은 와, 대단하신 분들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이 시기만큼은 저는 정말 마음 편히 쉬었던 것 같아요. 물론 코로나로 인해서 해외여행이 조금 힘들 수도 있겠지만 국내 여행이나 아니면 여태까지 만나지 못했던 사람들을 만나거나 아니면 혼자만의 편안한 시간을 가지시는 것도 매우 좋은 방법 중에 하나라고 생각해요. 오늘 영상은 사실 이런 일정을 소개시켜 드리는 영상이었고요.
계속 설명해 드린 이러한 일정 사이사이에 필요한 준비 방법이나 그리고 어떤 식으로 해야지 좋은 점수를 받을 수 있는지에 대해서는 앞으로에 있을 영상에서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정말로 LEET를 보시느라 수고 많으셨고요. 앞서 <laughs> 설명드린 두 번밖에 없는 그 휴식 시간을 정말 맘 편히 보내세요. 그때만큼은 맘 편히 보내도 아무런 지장이 없는 것 같습니다. 예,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예, 좋으셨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리고 이제 LEET 시험이 끝났기 때문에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